자, 페이지 53페이지 개념 4, 개념 5. 내용은 54페이지까지 해서 한 챕터가 끝나죠. 그래서 오늘은 54페이지까지 하려고 하다가 그냥 오늘은 53페이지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53페이지까지 공부하고 이따가 카톡방에 선생님이 내준 숙제, 오늘은 여기 개념 숙제하고 개념 드릴 숙제도 좀 내줄게요. 그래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 기회에 계산 좀 확실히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개념 4. 셋 이상의 유리수의 곱셈. 이거 계속 우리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잖아. 먼저 부호를 정하고, 그러니까 먼저 부호를 정해요. 그 다음에 각수의 절대값에 곱해 그 부호를 붙인다. 뭔 소리냐면, 자, 아까 얘기했죠. 자, 부호를 결정하는 건 누구야? 마이너스 부호가 부호를 결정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 세 개가 곱해졌건, 네 개가 곱해졌건, 다섯 개가 곱해졌건, 많은 숫자가 곱해져 있을 때 마이너스 숫자로서 전체적인 부호를 구할 수 있어요. 만약에 뭐 여러 개가 곱해졌는데 마이너스 부호가 두 개야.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플러스. 여러 가지가 곱해져 있는데 마이너스 부호가 세 개야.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마이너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마이너스가 홀수개 곱해져 있으면 전체적인 부호는 무슨 부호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짝수개 곱해져 있다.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무슨 부호? 플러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5 곱하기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 자, 전체적인 부호 봅시다. 마이너스 몇 개 있어? 하나, 둘, 두 개 있죠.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짝수개 있으니까 플러스가 돼요. 플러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는 절대값끼리 곱하면 돼. 5랑 2랑 곱하면 10, 10에다가 4 곱하면 40. 그래서 얼마? 플러스 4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볼게요. 2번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 자, 음수부호 마이너스 부호 몇 개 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있네. 세 개 있네. 홀수개 있네. 그럼 전체적인 부호 무슨 부호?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자, 절대값은 그대로 곱하면 되니까 5, 20, 10에다가 4 곱하면 4, 마이너스 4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거듭제곱의 계산인데 위에서 했던 거 그대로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양수의 거듭제곱은 항상 양수이다. 양수는 양수밖에 곱해져 있지 않아. 음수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 이제는 2의 세제곱 6이라고 하는 친구는 없겠지.
찔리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자, 3의 제곱은 얼마? 3 곱하기 3이니까 9. 자, 음수의 거듭제곱은 지수에 의해 부호가 결정된다. 결국 지수가 짝수이면, 지수가 짝수라는 얘기는 짝수개 곱해진다는 얘기잖아. 지수가 홀수면 홀수번 곱해진다는 얘기잖아. 그럼 뭐냐면, 자, 이거 먼저 볼게요. 마이너스 2의 2제곱은 마이너스 2가 두 번 곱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가 몇 번 곱해져야 돼? 두 번이잖아. 두 번이면은 아, 짝수개 곱해지는구나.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무슨 부호가 되지? 플러스 부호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돼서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가 있구나. 플러스가 되고 이제 2끼리 제곱하면 되니까 4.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부호 봐. 한 개, 두 개, 세 개, 마이너스가 세 개 있네. 그래서 전체적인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절대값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한 8이 쓰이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 진짜 중요해요. 자, 마이너스 3의 제곱은 괄호가 여기 마이너스 3에 쳐져 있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얼마? 플러스 9 나오겠죠. 근데 마이너스 3에 뭐 이건 똑같은 얘기네. 자, 이거랑 좀 달라요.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거는 3의 제곱을 먼저 한 다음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3의 제곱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9를 해놓고 거기다가 마지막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는 꼭 여러분들 익혀두도록 하십시오. 자, 개념 익히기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3. 자, 아이고 의미 없다. 그냥 부호만 마이너스 부호면 몇 개만 있는지 보면 된다. 자, 한 개, 두 개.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무슨 부호? 플러스로 되고 이제 절대값끼리 곱하면 됩니다. 2 곱하기 6, 12에다가 3 곱하니까 플러스 36. 자, 얘도 봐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4. 아이고, 하나, 둘, 셋. 마이너스 3개 있네. 그럼 전체적인 이 식의 계산값의 부호는 마이너스. 그 다음 이제 절대값끼리 곱하면 돼요. 2랑 5랑 곱하면 10, 10에다가 1 곱하면 역시 10, 10에다가 4 곱하니까 마이너스 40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옵니다.
다음 얘 볼게요. 얘. 자, 뭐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14분의 1. 자, 부호는 총 마이너스가 몇 개 있어? 마이너스가 3개 있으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계산하면 돼요. 그런데 7과 6과 4분의 1과 14분의 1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건 뭐 곱셈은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성립하니까 적절히 약분되는 것끼리 하면 되겠죠. 뭐냐면 요 7과 14 약분되죠. 2 이렇게 놓고 6과 4 약분됩니다. 2 여기는 3 남고. 그래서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를 결정한 다음에 자, 분모에 2와 2가 있으니까 분모는 4가 되고 분자에 3 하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다음 5-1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거듭제곱이니까 자, 마이너스가 3번 곱해져 있어. 전체적인 부호 마이너스, 홀수번 곱해져 있으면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1의 세제곱이니까 1, 1은 뭐 100만 번 제곱해도 1이야. 1. 그 다음에 얘는 자, 얘부터 하는 거예요. 얘부터 1의 세제곱 얼마? 1. 거기다가 마이너스 부호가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1. 얘랑 얘랑 똑같네요. 예, 이런 경우에 똑같아요. 이런 경우에 똑같아요. 근데 이 경우에 다르지. 마이너스 1의 4제곱과 마이너스 1의 4제곱 얘는 다르잖아. 얘는 마이너스 1의 4제곱은 부호가 플러스로 되고 1의 4제곱이니까 1. 자, 마이너스 1의 4제곱은 얘부터 하니까 1에다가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1. 그래, 이런 경우에 달라져요. 다음 예, 마이너스 4분의 1 일단 부호 마이너스가 두 개 곱해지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4분의 1의 제곱 그래서 플러스 16분의 1 또는 그냥 여기는 16분의 1 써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5분의 3의 세제곱 마이너스가 세 번 곱해져 있네. 전체적인 부호 무슨 부호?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자, 5분의 3의 세제곱. 자, 5의 세제곱 먼저 해봐. 5의 세제곱. 선생님이 니네들 이거 이 정도는 외우는 게 좋다고 했지. 5의 세제곱 얼마? 125. 3의 세제곱 얼마? 27. 그래서 마이너스 125분의 27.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하나씩 해봅시다. 마이너스 2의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부호가 마이너스에다가 2의 세제곱이니까 8 곱하기 마이너스 3. 이제 자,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있네. 두 개 있네. 그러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3, 8에 24 플러스 24가 답이 되겠죠. 다음 얘도 똑같이 할 거예요. 먼저 그 거듭 제곱부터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3분의 1 그대로 쓰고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세제곱, 마이너스가 세 번 곱해져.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되고 2의 세제곱이니까 8 곱하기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이제 얘네 셋을 곱해야 되는데 자, 전체적인 부호부터 먼저 결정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마이너스가 세 개 있어. 그럼 무슨 부호로? 마이너스 부호. 홀수가 있으면 마이너스 부호. 그 다음에 이제 약분할 때 뭐 얘랑 얘랑 약분해도 되고, 왜냐하면 교환 법칙하고 결합 법칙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3과 6을 약분하면 2가 되고 2와 8을 곱하면 얼마? 16. 그래서 마이너스 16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도 마찬가지로 할게요. 마이너스 2 곱하기, 자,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얼마? 마이너스 8분의 1. 이제는 좀 많이 할 수 있겠죠? 전체적인 부호가 마이너스. 왜냐면 홀수 제곱이니까. 거기다가 2분의 1의 세제곱 8분의 1이 되겠고, 곱하기 4의 제곱 얼마? 16. 얘는 부호가 없네요. 예, 부호가 없으면 무조건 무슨 부호? 플러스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부호부터 결정해 봅시다. 자, 마이너스 한 개 있고 한 개 있고 두 개 있네. 플러스 부호, 플러스 부호로 바뀌고 플러스 부호 바뀝니다. 플러스고 2와 8 약분합시다. 4. 4와 16 약분합시다. 4. 그래서 플러스 4 또는 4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 카톡방에 여러분들 숙제, 뭐 당연히 여기 있는 거 50페이지, 52페이지, 53페이지에 있는 한 번 더 확인 문제 있죠. 한 번 더 확인 문제는 여러분들 숙제로 해야 됩니다. 또한 그 카톡방에 숙제 남겨둘 테니 숙제 잘 해서 내주세요. 늦게 내는 사람들, 상습적인 사람들이 있어. 자, 잘 낼 수 있도록 하고, 여러분들 하여튼 빨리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돼갖고 학당에서 여러분들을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